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두진의 인생을 사는 지혜방송입니다. 여러분, 방송을 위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십삼 차 방송으로 지혜는 복되도다 라는 주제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니라. 진리고 지혜이며 지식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너게 양약이 되고 너 골수가 윤택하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요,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가 없느니라. 그 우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손에는 부귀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가 사모하는 모든 것이 이에 비교할 수 없느니라. 그 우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손에는 부귀가 있느니라. 그리고 말합니다. 지혜는 그 영혼의, 영혼의 생명이 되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척경은 다 평강이며 지혜를 가진 자는 복이 있도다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리석고 미련한 자가 되지 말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한 손에 장수, 한 손에 부귀 영화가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나라 시국을 보십시오. 불법과 불의, 거짓과 술수, 추행과 음란이 이 나라를 덮었음에도 불구하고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생긴 유행어가 있습니다. 개돼지 국민이라고. 법과 질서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보고 깨닫지 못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했던가요? 눈이 있어도 똑바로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똑바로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바른 말하지 못하는 개돼지 같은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잘 나가던 나라가 하루아침에 망해 가는데도 불구하고 국민은 어리석고 미련해서 깨닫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이야기 하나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캄캄한 밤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앞에서 등불을 들고 마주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좋겠네. 등불이 있으니 걷는데 불편이 없겠구나 라고 주물, 주물거리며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두 사람은 마주치게 되었는데 더듬거리고 걷던 사람은 등불을 든 사람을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등불을 들고 오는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소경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그 까닭을 알 수가 없어서 그 소경에게 물었습니다. 여보시오, 당신은 앞을 못 보는데 등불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물음에 등불을 든 소경이 조용하게 대답을 합니다. 물론 저는 소경이므로 등불이 있다 해도 앞을 못 봅니다. 하지만 제가 이 등불을 가지고 그러면은 당신 같은 눈뜬 사람이 제가 걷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로 부딪히지 않을 거 아니요. 당신도 이 등불 때문에 이 어두운 곳에서도 나를 발견하지 않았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세상살이를 보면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더듬거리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때의 등불은, 이때의 지식은, 이때의 지혜는 인생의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제가 앞에서도 여러 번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솔로몬은 참으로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여기서 내가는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너 말대로 하여 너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요 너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나, 일어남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말 그대로 솔로몬은 세상에서 가장 지혜 있는 왕이었습니다. 지혜가 있으니까 부귀 영화는 자동적으로 따라왔습니다.
어느 날 시바 여왕이 지혜를 겨누기 위해서 솔로몬 왕을 찾아왔습니다. 시바 여왕이란 지금 같으면은 에디오피아 여왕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시바 여왕을 보자 당신이 만일 내 물건을 훔치는 경우가 있다면은 당신은 내 요구를 아낌없이 들어주겠다고 약속을 하십시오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여왕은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 놓고 예, 그렇게 하죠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그날 저녁에 만찬의 음식을 짜게 만들라고 요리사들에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왕은 그 음식을 먹고 한밤중에 갈증이 나서 물을 찾았지만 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녀는 침실 밖에 있는 분수대의 물을 훔쳐 먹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솔로몬이 나타납니다. 여왕은 나의 물을 훔쳐 먹었으니 약속을 지킵시오 라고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여왕은 꼼짝없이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는 여왕의 차례입니다. 여왕이 솔로몬에게 아름다운 꽃이 활짝 핀 똑같은 화분 두 개를 가져와서 백척 밖에 두고, 어, 밖에 두고 백척은 뭐 한 삼십 미터 정도 되죠. 이 두 화분 가운데 하나는 생화이고 하나는 조화이니 이것을 분간하시오 라고 제의를 합니다. 아무리 지혜가 있고 총명한들 삼십 미터 밖에 있는 것을 식별한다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곧 신하를 시켜서 참대통을 가져오라 명령을 했습니다. 왕이 참대통 막은 것을 뽑자 그 안에서 수십 마리 벌이 나와서 화분으로 날아가 생화에만 달라붙었습니다. 그런데 이 광경을 보고 어, 시바 여왕은 할 말이 막혀버렸습니다. 말문이 막혀버렸죠. 그리고 솔로몬에게 두 손을 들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혜는 인생을 밝히는 축복입니다. 지혜는 인생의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지혜로운 복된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잠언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잠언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느니라. 그 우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척경은 다 평강이니라. 아멘.